BTS
불타오르네.
안녕하세요. Church of Hope의 정희성 목사입니다. 놀면 뭐하니 BTS Bible Time Study 갈라디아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비티에스를 함께할 친구를 소개합니다. 바로 Church of Hope의 마스코트 꾸꾸입니다. 안녕하세요. 꾸꾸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꾸꾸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꾸꾸, 앞으로 BTS 함께 할 텐데 어때요?
네, 너무 좋아요. 성경도 공부하고 비티에스도 만나고 싶어요.
에? 그래요. 꼭 만나도록 해요. 놀면 뭐하니 비티에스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말씀 본문을 조용히 읽고 한 구절 안에서 궁금한 부분들을 질문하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찾아보는 거죠. 아주 간단하죠?
네.
질문한다는 것은 우리가 사유한다는 것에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인간의 삶은 질문에서부터 시작되거든요. 내가 왜 여기에서 살아가는가? 모든 게 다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누구, 누구인가? 예수님은 누구인가? 나는 왜 신앙을 하는가? 나는 왜 교회에 있는가?
아,
우리의 삶에 이런 태도만 잘 유지하더라도 우리는 노년에 아주 멋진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우리 꾸꾸도 할 수 있겠죠?
네.
자, 그러면 방식만 설명하고 바로 시작을 합시다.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 질문하기, 두 번째는 억지로 찾지 않기, 세 번째는 나중에 꼭 찾아보기입니다. 준비됐나요, 꾸꾸? 여러분도 준비됐나요? 그러면 함께 시작하도록 합시다. Let's go! 처음으로 시작하는 비티에스는 갈라디아서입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BTS 할 거예요. 일 절부터 시작합시다. 성경은 새 번역 성경을 사용합니다. 다 같이 말씀을 읽어보세요.
꾸꾸, 어때요? 일 절에서 질문하고 싶은 부분이 있나요?
음, 처음부터 뭔가 사도 바울이 자기를 소개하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오, 아주 좋은데요? 잘했어요. 바울이 여기서 강조하는 게 무엇인 것 같아요?
음, 하나님 아버지께서 임명하심?
오, 맞아요. 자신이 사도가 된 이유는 하나님 아버지의 임명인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다는 것이 포인트예요. 그게 초기 기독교, 즉 오늘에까지 이르는 기독교의 아주 중요한 핵심이거든요. 바울이 자신의 사도 임명을 왜 강조하듯 말했을까요? 이 절 봅니다. 이 절은 갈라디아에 있는 여러 교회에 편지를 썼다는 거예요. 바로 삼 절로 갑시다.
꾸꾸 삼 절 질문 있어요?
아니, 없어요. 그런데 이거 너무 좋아요.
Good! 코로나십구로 힘겨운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복을 빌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아멘.
사 절로 갑시다. 질문 있어요, 꾸꾸?
네. 우리를 악한 세대에서 건져주시려고 그 대목이요. 건져주신다는 게 앞으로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는 그런 개념이에요? 아니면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여러 부분으로 설명할 수가 있는데 두 가지로 좁혀서 설명하면 궁극적으로 오게 될 하나님 나라로 건져주시는 의미가 있고요. 다른 하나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여기에서 하나님 나라를 희망하며 동시적으로 그 나라를 사는, 쉽게 말하면 우리의 삶의 방향, 가치관 등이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다음에 더 설명하도록 합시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바치셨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죄가 무엇이기에? 그것도 우리의 죄, 그게 무엇이기에 말입니다. 꼭 자기 몸을 바쳐야만 우리의 죄를 대속할 수 있는 건 무슨 이유일까요? 그리고 악한 세대라고 했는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세대가 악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악한 세대에서 건짐을 받는다는 것의 의미를 실감하지 못하겠지요. 물론 갈라디아서가 기록될 당시 악함의 상황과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악함의 상황은 다르겠죠. 그러나 그 근본적인 악함의 본질은 같거든요. 성경은 그걸 말하는 겁니다.
세대를 거슬러서 인간의 악함이 드러내오는 것이 무엇인 것 같아요, 꾸꾸?
음, 욕심이요?
맞아요. 끝없는 인간의 탐욕이에요. 그 탐욕을 부추기는 것 중에 최고가 바로 돈입니다. 돈의 노예가 되면 진실의 눈이 가리고 정의의 입이 다물게 되어 있어요. 정의로 법을 다스려야 하는 사람들이 자기 출세를 위해 큰 죄도 덮어버리는 거죠. 또한 돈을 더 내 주머니에 넣기 위한 악한 범죄들이 끊임없이 일어나요. 그래서 돈이 많거나 권력이 있는 사람에게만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말은 그렇게 안 했을 뿐이지 모두가 다 돈을 많이 벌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아니라고 부정을 해도 돈의 유혹은 쉽게 벗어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대가 돈의 지배를 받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악한 세대에서 건져주셨다는 의미를 깊게 생각해야 해요. 이게 죽음으로 끝나버리는 개념보다 지금 여기서 건져주셨다는 것에 무게를 더 둬야 해요. 그래야 생명이 보이기 때문이에요. 생명의 가치 말입니다. 사 절에서 말이 길었네요. 앞으로 천천히 더 얘기하도록 해요.
네. 헤헤.
오 절을 봅시다. 오 절에서 질문하고 싶은 거 있어요?
아멘 하고 끝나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건 일 절에서 오 절이 이 서신의 인사이자 서론이기 때문이에요. 당시 편지문에 통용되었던 인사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그렇구나.
그럼 육 절로 넘어가 볼까요?
네.
질문해 보세요, 꾸꾸.
다른 복음이요?
육 절부터 갈라디아서에 더 나아가 초기 기독교 공동체에 흥미진진하고 스펙터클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람들이 떠나 다른 복음으로 넘어갔다는 거예요.
아, 어떤 상황이 있었다는 거네요?
그렇죠. 모든 성경에는 사건과 상황들이 존재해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볼 때 당시의 정황들을 고려하면서 읽어야 해요. 갈라디아서의 핵심 문제는 바울의 사도권과 복음입니다. 그래서 서론에서 바울이 자신의 사도직은 하나님의 임명이라고 해명하듯 말한 거예요. 육 절에서 제기한 다른 복음의 문제가 여기서 비롯된 것이기도 합니다. 누군가가 혹은 어떤 무리가 바울의 사역을 훼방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에 매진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긴 거죠. 이 다른 복음에 대한 부분으로 학자들의 논쟁이 뜨거워요. 아직까지도 논쟁 중입니다. 바울 신학의 중심 주제이기도 해서 매우 민감한 부분이죠. 지금 여러분은 그 현장 한가운데서 말씀을 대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자, 칠 절로 넘어갑시다.
네.
질문해 보세요.
여기서는 몇몇 사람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왜곡시켰다고 하네요. 아, 궁금하네. 어떻게 왜곡하는 거지? 복음이 가짜다 뭐 이런 건가요?
꾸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복음을 왜곡시켰을 것 같아요?
음, 예수님은 가짜다, 뭐 이런 건가?
사 절에서 보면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바치셨다고 했잖아요. 이 부분이 기독교의 중요한 핵심이거든요. 왜냐하면 인간에게는 스스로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성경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서만 그것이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죄를 없앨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기도 해요. 복음을 왜곡했다는 것은 복음의 핵심을 변질시켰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이 의롭게 여겨주시는데 추가적으로 다른 무언가를 더해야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것으로 왜곡시켰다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다른 무언가를 더 해야 한다고요?
네, 그건 차차 살펴보도록 하고요. 팔 절을 볼게요. 질문해보세요, 꾸꾸.
와, 뭔가 강력하게 말하는 것 같아요. 저주를 받아야 한다니.
맞아요. 그 얘기는 곧 바울이 복음의 핵심에 목숨을 걸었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하나님이 의롭게 여겨주시는 그 은혜 말이에요. 구 절도 읽어볼게요.
팔 절과 비슷한 맥락이에요. 그만큼 복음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거듭 강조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질문이 있어요. 사도 바울은 이방인 선교로 초기 기독교 공동체를 시작으로 오늘의 기독교에 이르기까지 지대한 영향을 끼친 사람이에요. 오죽하면 예수님이 전한 복음과 바울이 전한 복음이라는 신학적 연구까지 있을 정도예요. 바울이 복음의 핵심을 고수하면서 끝까지 이방인들을 위해 복음을 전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바울은 왜 그랬을까요? 꾸꾸, 이런 질문을 놓쳐서는 안 돼요. 그래야지만 성경의 독자들은 기독교가 어떤 역사를 갖고 있는지 제대로 공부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바울 선생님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경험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솔직히 복음이 피부로 와 닿지 않는 건 사실이거든요. 교회를 다녀도 내가 믿고 있는 게 맞나? 인식이 안 될 때가 많거든요.
꾸꾸, 그랬군요. 생각해 보세요. 바울은 유대인이에요. 유대인으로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신앙에 길들여졌고 그들의 신앙에서 중요한 율법을 정통한 사람이에요. 그 얘기는 오늘의 바울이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르게 표현하자면 평생을 말씀에 대해 공부하면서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과 일치하는 일로 끝없이 싸웠다는 거예요. 꾸꾸, 하나님 경험을 감정적인 것으로 국한해서 생각하지 마세요. 이렇게 질문하면서 추적해 나가면서 그분을 알게 되는 그 과정에서 우리의 신앙이 더 단단해질 수 있는 거예요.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 그렇구나. 결국은 왜 예수님인가에 대해 평생 질문하면서 공부해야 된다는 거네요?
와우, 역시 꾸꾸, 맞아요. 그 질문에 이미 답이 있어요. 마지막 십 절에서 그 부분을 보충하는 듯해요. 함께 봅시다.
네.
십 십 절 말씀 어떤 것 같아요?
뭔가 되게 심오해요. 자신의 사도직도 자신이 전한 복음도 사람의 환심을 사려는 것이 아니라는 확고한 무언가가 느껴져요. 어떻게 하면 그런 확고함이 생기는 걸까요? 더 알아가고 싶어졌어요. 갑자기 불타오르네. 파이어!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확고한 의지가 엿보이죠? 그는 지금 사람들의 시선 따위는 일도 관심이 없어요. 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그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는 선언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에만 집중했다는 거예요. 기독교는 여기에서만 생명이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에 대한 깊이 있는 공부가 늘 필요하겠지요?
네.
꾸꾸, 오늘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 어땠어요?
음, 질문하는 방식이어서 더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어렵긴 했는데 질문할 것을 찾는다는 거에 약간 흥미가 생기더라고요. 왜 질문해야 하는지 좀 이해도 되고요. 그리고 무엇을 집중해야 하는지도 좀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랬군요. 좋아요. 첫 시간인데 아주 잘했어요. 다음 시간도 기대할게요. 그리고 찾아보기도 잊지 마세요. 오늘 본문에서 궁금한 부분을 한 개 정도 직접 찾아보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그래야 남아요.
네, 해볼게요.
자, 그럼 마지막 인사하죠. 여러분도 수고 많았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